안녕하십니까. This is 진상도. 오늘은 독일 전투식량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닌가? 베어마흐트까지 친다면 다섯 번째가 될 것 같은데. German EPA twenty-four hour Ration New 버전이 되겠습니다. 이전에 독일 전투식량 리뷰한 것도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면 한번 봐주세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take a closer look! 사실 예전에 독일 전투식량은 이런 종이 박스 형태였어요. 그러다가 플라스틱 백으로 바뀐 거야. 최근에 다시 종이 박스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오자마자 그냥 질렀어. 진상도! 그러니까 Einmann 일 인 Packung 팩, 줄여서 이피에이라고도 합니다. 자, 영어로 설명돼 있죠? Combat Ration Individual. 아, 그리고 계속 발음 틀렸다고 저한테 얘기하시는데 ration이 맞습니다. 제가 인터넷 다 뒤져봤어. 진상도 채널을 보신 분들은 ration이라고 하지 마시고 ration이라 하세요. 자, 따라해 볼까요?
Ration, ration.
한 번 더. 타입 오, 어, 메뉴 오 번이고요. 엠에이치디, 오, 이게 그 유통기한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 유통기한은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잘 안 보이니까 zoom in. 나토 approve에 동봉된 목차 및 준비 지침. 이 안에 설명서가 들어가 있다는 말이네. 요 밑에는요. 아, 이거는 그냥, 그냥 할게. 제가 전투식량 몇 개나 먹었는데. 그러니까 보관 기준이 이십오 도면 유통기한 안에 먹고, 삼십구 도 정도의 보관이 되면, 그러니까 삼 개월 이내에 먹고, 사십구 도잖아요? <laughs> 이건 일 개월 안에 먹으라는 거야. 야, 사십구 도면 이거는 진짜 데우는 정도인데? 써있는 건 이것밖에 없어요. 뒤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까보겠습니다. 오, 와, 엄청나네, 엄청나. 야, 이거 분리하려면 장난 아니겠는데? 자, 안되겠다. 제가 마법을 좀 부려야겠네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뭐 나름 나눠보겠습니다. 야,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 남의 나라 사람들 아침, 점심, 저녁 뭐 먹는지 내가 무슨 수로 알아.
음식에 대한 칼로리와 뭐 설명이 있는데, 어우, 영어로 설명을 잘 해놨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 뜨거운 물에 데워 먹던지, 아, 차갑게 해서 먹어도 되는데 전 뜨겁게 먹을 거예요. 투 타블렛이 일 리터 물에 이십 분 동안 이렇게 놓은 다음에 먹으라는 거야. 이거는 딱 봐도 tuna네. Tuna가 아니라면 손모가지를 걸겠어요. 만약에 tuna가 맞다면 여러분들은 친구 한 명씩 데려와서 구독시켜! 써있지? 뮤즐리? 뮤즐리 딱 있잖아. 근데 이거 뭐지 이거? 궁금하면 찾아봐야 될 거 아니야. 오, 초콜릿 뮤즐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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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뮤즐리. 야, 진짜 이거 맛있겠는데? 야, 이것도 뮤즐리인가 그럼? 과일 디저트. 우와하. 일단 제가 먼저 쫙 찾아가지고 정리 먼저 해놓을게요. 이걸 여기다 날새겠어. 자, 나름 구성을 했습니다. 아침은 간단하게 뮤즐리와 비스켓, 그리고 점심은 이거는 메인 요리인데 이건 뭔지 일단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녁은 간단하게 먹더라고. 저녁은 에너지바, 초콜릿, 뭐 sesame 이렇게 있는 것 같고, 내 손모가지 건 참치인데 그래도 마지막에 확인해야 되니까 요거는 저녁 때 먹고. 어? 이거 그거 같은데요? <laughs> 야, 전투식량에 콘돔이 들어간 거야? 아니겠지 설마? 이온 음료는 그냥 하나만 할게요. 네 개의 맛이 있어요. 이거는 무슨 맛일까? 볼까? 등장성 음료, 그냥 오렌지 맛. 오, 자몽이네, 자몽. 레몬 맛. 어, 이건 레몬. 아이스토닉 분말가루고 이국적인 맛이라는데, 와, 뭐가 많이 이렇게 들어갔냐. 과연 이국적인 맛은 어떤 맛인지? 약간 딸기잼이 탄 듯한 곳에 흑당 버블티? 뭐 그런 향이 나. 어우, 처음에 흑당 뭐 버블티 그런 향이 나는데 지금은 그냥 과일 향이 나네요. 와, <laughs> 진짜 맛있어. 와. 다음은 액세서리. 액세서리만 따로 펼쳐보겠습니다. 자, 액세서리 팩입니다. Tea extract. 분말 형태인가? 티백 형태는 아니고 분말 형태인가 봐. Coffee extract. 설탕 네 봉지 들어가 있고요. 조카! Purification tablet 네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Speichersalz. 소금이에요. Kaffeespeicher. 커피 프림이에요. 이거는 뭔 줄 모르겠어. 좀 찾아보겠습니다. 푸드 오피스. 다목적 의류. 그 냅킨 같은데?
어? 이렇게 나왔네? 오! 굉장히 두껍습니다. これはペンです. 이것은 펜입니다. 화장실 뒤 닦는 거로 하기에는 너무 <laughs> 똥꼬가 찢어질 것 같은 그 정도로 거칠어요. 알코올 들어간 물티슈야. 육십 퍼센트 알코올. 야, 요거는 손도 소독이 되지만 다치고 그럴 때 있잖아요. 이걸로 해도 소독이 될 것 같아. 소독약 냄새 장난 아닐 거예요. 이 물이요 다 완전히 저기 소독약이에요. 와, 어, 시원해. 어, 순간 정신이 팽했어. 진짜라니까. 깻무스 불용. 부용은 그야 국물. 근데 무슨 국물인지 모르겠어요. 야채 국물. <laughs> 이거는 껌, 껌이네요. 껌. 포장지가 너무 찬란해. <laughs> 야, 많이 들어가 있네, 껌이. 자, 요거 맛이 어떨까? 음. 이건 그냥 그거야. Fresh mint 껌. 홍차. 아, 없어. <laughs> 에스프레소 홍차야? <laughs> 아침을 좀 준비해볼까? 아침. 하나 또 배웠습니다. 쇼. 이게 독일어로 초코네요. 초코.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으라고 하네요. 지난 시간에 프랑스 코만도 전투식량 했었죠? 그때도 초코 뮤즐리가 있었어. 그와 비교해서 맛이 어떨지. 맛있는데 프로틴 초코 맛 있죠? 그 맛이 좀 더 강해요. 음. 여기다 우유를 직접 넣어야 되는데 그 군인들이 우유를 어떻게 들고 다녀? <laughs> 그리고 금방 상하잖아. 야, 우리나라 국내 도입이 시급한 것 같아요. 자, 비스켓 Panzerplatten이라고 하죠. 평평한 갑옷이라고 합니다. 하드 비스켓 또는 hardtack이라고도 합니다. 이 Panzerplatten은 부패하기 쉬운 음식 대신에 군사작전용에 사용되는데 거의 모든 독일 전투식량에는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군인뿐만 아니라 민간인들도 많이 사서 먹는데요. 자, 나옵니다. Panzerplatten. 어, 이거 뭐 따는 게 있었네, 여기. 이거. 아이씨. 어, 냄새가 너무 좋아. 그 폴란드 비스켓 같이 그 미친 듯한 단단함은 아니야. 아, 이게 호밀빵 절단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얇게 썰어 놓은 호밀빵 말하는 거야.
호밀빵.
Roggenschrotbrot.
자, <laughs> 호밀빵 한 개 딱 여기다 놓고, 파프리카가 들어간 토마토 크림이에요. 검정 건포도인데 여기 왜 충청북도 서산시라고 나오지? <laughs> 여기 살구잼이네. 요 뮤즐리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요거, 요거 초코 뮤즐리는 실패가 없지.
이렇게 막 달지가 않네. 유럽 쪽 전투식량은 아침에 뮤즐리가 거의 대세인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알, 알겠어. 일단 속이 편하잖아. 파프리카 들어간 토마토 잼이라고 하는데 이거 그냥 먹어볼까? 야, 이거 무슨 맛일까 이게? 참치에다가 마요네즈하고 토마토하고 이렇게 싹 섞은 맛. 거의 빠떼 수준인데 간빠떼 이런 거보다 훨나. 이거 거의 vegetarian들을 위한 식당 같은데? 이렇게 해서 먹을게. 맛있겠는데? 야, 이거는 그냥 듬뿍 해서, 이야, 이거 끝에 야채 맛이 나. 파프리카 그 맛이 나요. 이것만 그냥 떠먹어도 너무 맛있어. 이거 시큼한 흑빵. 그쪽 독일 지역 그쪽 지역에 이 빵 많이 먹어. 근데 그냥 먹으면 솔직히 그냥 시큼해. 군고구마 탄맛 있죠. 그럼 <laughs> 약간 식초가 살짝 들어간 뭐 그런 시큼한 맛이 나. 야, 이거랑 먹으면 진짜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오, 이거는 좀 안 어울린다. 참, 포도잼. 포도잼을 듬뿍. 와, 그냥 듬뿍. 아. 자, 살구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야, 이 살구잼, 포도잼, 흠집을 잡으려고 해도 뭐 잡을 수가 없네. 자, 야채 국물, 우리 오뎅 국물 같은 시원함이 있어. 멸치 국물에 오뎅 국물이 약간 들어가고 엠에스지가 살짝 들어간 맛. 그래서 국물이 굉장히 시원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를 마쳤습니다. 다음은 점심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점심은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 독일 슈바벤의 전통 음식 마울타스. 다진 고기와 양파, 시금치, 그리고 빵 종류 막 넣어가지고 그 향신료 넣는데 그 특히 허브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넣는 거야. 자, 요거를 데울게요. 역시 독일 전투식량에는 발열팩이 없어. 그냥 발열팩의 열정을 위해서. 우와! 아휴, <laughs> 터지는 줄 알았네. 자, 이건 딱 봐도 뭐 알겠네요. 후르츠 믹스. 와, 이거 탱글탱글한 것 봐. 이건 사과, 살구, 과일 디저트예요. 이건 건조식품 같아. 야, 이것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거는 에너지, 에너지바예요. 올리프, 올리프 거. 이거 봐, 때깔 봐. 와, 이야, 감탄사가 절로 나오네. 피 한 잔을 끓여볼까요? 커피 한 잔 좀 할게요. 아, 목이 또 금방 쉬어버렸어. 자, 커피. 커피가 약간 신맛이 나는 약간 고급스러운 맛이 나네. 초콜라데 맞아요. 원래 맨 마지막에 먹는데 먼저 먹을게요. 어우, 굉장히 쓸 것 같아요. 자. 안 써요. 오, 맛있어. 다크 초콜릿은 아닌가 봐. 카카오 향보다는 그 시중에서 파는 가나 초콜릿 있죠. 그거만큼 단맛이 나. 어. 아, 역시 초콜릿하고 커피야. 이 에너지바도 먹어볼까? 에너지바를 먹는 게 아니라 꿀이 쑥 들어간 건조 사과를 씹는 느낌입니다. 오, 이거 완전히 건조식품이야. 그 예전에 우주식량 했던 있잖아요. 무슨 맛일까? 궁금하네. 음, 사과, 사과. 아, 이거 진짜 고급지다. 전투식량이야. 음? 어. 건조시키면 탄맛도 나고 약간 좀 군내 같은 게 나. 오, 근데 이건 전혀 안 나. 이동하면서도 먹을 수 있고, 그 무엇보다도 특이하잖아. 음. 이게 굉장히 비쌀 것 같은데 독일군한테 배급은 제대로 되겠어? 제가 듣기로는 거의 구경도 못하고 나온다는 말이 있어요. <laughs> 아우, 딱딱해. 이빨 부러지는 줄 알았네. 조심해야겠다. 바나나 말린 것 같은데 잘못 말린 것 같아요. 파파야일까? 파인애플일까? 요거는 음, 이건 파인애플. 요거는 요건 건포도. 음. 요거는 두부. <laughs> 두부가 아니라 이거 뭐냐? 이게 뭘까? 두부 말린 것 같은데. 음, 음 아니야. 이게 그거야. 파파야. 다른 전투식량에 보면 파파야가 <laughs> 얇게 썰려 있잖아. 근데 이거는 두꺼워요, 이렇게 파파야가. 야, 맛있다. 이거는 음, 단데? 파인애플인가? 아, 이거 뭘까? 어, 아, 무슨 맛일까 찾아보는 재미도 있어. 아우. 자, 메인 요리가 요호. 이게 뭐야? 와. 야, 이게 딱 보면 깍두기 같기도 하고 그 떡볶이 있죠? 그런 느낌? 맛을 보겠습니다. 와하.
근데 맛이 거의 안 느껴져. 한국의 만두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야. 아, 소스 맛있다. 후추가 없나봐. 그렇다면 뭐 나의 후추를 써야겠구나. 잠깐만. 오오오, 너무 많이 붙어. 음, 맛이 맹맹해. 그래서 칠리 소스를 좀 과감하게 쑤셔 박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할라피뇨 치즈 같은데? 야, 이거 세상에. 그러니까 칠리가 들어간 치즈였어. 근데 맛있어. 우와, 별로야. 음, 비스켓? 치즈 스프레드인데 칠리가 들어간 약간 매콤한 치즈 스프레드. 음, 비스켓에 소스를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떡볶이 국물에다가 오뎅 있잖아요. 오뎅 이렇게 찍어서 먹는 것 같아요. 음, 자, 점심 메뉴 이렇게 해서 마요르타스까지 잘 먹었습니다. 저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칠리 신 카르테라고 하는데 채식주의자용 같다고 하네. 콩 들어간 칠리 요리네. 라임 후추가 곁들인 참치래요. 라임 후추가 곁들인 참치. 아유, 쿠키야, 쿠키. 좀 둥글둥글한 그런 쿠키인 줄 알았더니 약간 커피콩 같은 그런 모양이네요. 참깨 들어간 에너지바 같은데? 그 전에 영국 전투식량에 보면 이 참깨바가 있는데 이렇게 한 덩어리가 들어가 있는 거야. 아, 이걸 어떻게 씹어 먹으라고. 먹기 좋게. 와, 참깨바. 이거, 이거 콘돔인 줄 알았잖아. 오? 딱 잡는데 봐봐. 딱 그거야. 이렇게 딱 했는데 보니까 <laughs> 성냥이잖아. <laughs> 아, 이런데 저기 저 콘돔 같은 게 들어가 있어야지 이게 조회수 빡 치는데. 요, 아무튼 특이해. 됐다. 이렇게 해서 콩 요리 같은데, 어우, 뭐 이렇게 끈적끈적해 이거. 음, 비프가 들어가는 뭐 칠리 콩 뭐 그런 음식하고 뭐 거의 비슷해. 이게 팥인가? 팥은 아니고 콩인데 팥이네. <laughs> 달지가 않지? 야, 이건 완전히 그 vegetarian용이야 이거. 느끼하진 않아요. 근데 굉장히 퍽퍽해요. 오. 근데 먹고 나면 굉장히 부담은 없겠어요. 근데 다시 먹고 싶지 않아. <laughs> <laughs> 아, 이 소스가 이 인도 커리 향, 마살라 그 향이 나. 음, 뭐 당근, 고추 뭐 이런 게 막 들어갔네 보니까. 이건 뭐냐? 이거 고기가 아니고 이게 다 야채 덩어리라고 하는데 고기가 안 들어갔다는데 마치 고기 같은 뭐야 이거. 음. 다음은 참치. 일단 비주얼이 그 동원 참치의 그 비주얼이 아니야. 볼까? 음, 역시 맛도 틀려. 메뉴 오 번 이거는 vegetarian용 같아요. 암만 해도. 초콜릿도 유당이 안 들어가는 그런 초콜릿이야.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초코 맛이 안 나는 쿠키일 거야. 음, 맞아. 자, 요것도 sesame. 요 참깨 봐도 이거 뭐 안 들어가 있잖아, 유당. 음, 진짜 고소해. 고소하고 그 고소한 게 굉장히 깊은 고소함이야. 고소함 중에는 삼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는 아주 깊은 고소함, 두 번째는 중간 고소함, 세 번째는 약간 <laughs> 고소함. 카푸치노. 설탕이 들어갔는지 우유 이런 게 들어갔는지 보면 될 거 아니야. 모르겠네. 걸쭉한 카푸치노. 야, 인스턴트인데도 카푸치노가 이렇게 거품이 쩔쩔쩔쩔 나오나? 야, 역시 이것도 보리차에 고구마 들어간 맛이에요, 진짜. 근데 확실히 부담은 없어. 어, 그게 느껴져요. BUNDESWEHR EINMANNPACKUNG new 버전 종이 박스형 타입 오. 아마도 vegetarian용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음식이 굉장히 담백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잼, 그리고 훌륭한 디저트, 또한 환상적인 이온 음료. 역시 독일 전투식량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자, 잘 보셨다면 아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 눌러, 눌러. 감사합니다. Vegetarian이라고 써있냐고. 음?